そろそろ殺しちゃおうかな。 아티팩트는 내 의지대로 움직여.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아, 아프다.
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
제조 공정 가동.
やっちゃえ。
이런 세계 따위.
가공 완료.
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
시스템 기동.
출격한다.
싸워줘.
전기능 해방.
쓰러뜨려 주겠어.
願いは食材、祈りは灯火。
私に勝つつもり？
叶えるために祈ります。
이탈 권장.
아, 머리가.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제조 공정 가동.
救いはきっと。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인간을 돕는 신은 없습니다. 私は誰にも負けたりしない。 험난한 세상에서 고통 없는 그곳으로.
가동 완료.
강제 종료. 슈 하고 날아와서 점점 이타. 천벌 집행. 더 이상 불행하기만 한 제가 아니에요. 더 이상 불행하기만 한 제가 아니에요. 희망찬 미래로, 희망찬 미래로. やっちゃえ。 나아갈 거예요. 앞만 보고서. 희망찬 미래로, 희망찬 미래로. 으아, 멀미 났어.
재장전 해야겠군.
넘어진다 해도
재장전 해야겠군.
アーティファクトが語ってくれる。
넘어진다 해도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もう感謝してよね。
제조 공정 가동.
아, 현기증이. 無茶しないでよ。
ここが果てだと誰が決めた。
ちまちませずにドーンと行くぜ。
阻むなら
私に勝つつもり？
修行の成果を見せてやる。行くぜ。行くぜ。
가동 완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マジかよ。
決して屈しない。
시스템 기동.
출격한다.
형제님의 보디는 시대에 뒤처졌군요.
이탈 권장.
아, 머리가.
アーティファクトが語ってくれる。
총을 다루는 법은 총에게 묻는다.
점검 시간이군요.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천벌 집행. 천벌 집행.
하늘을 침범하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声が呼んでる。
재장전해야겠군.
文明降臨マグナジャイアント。
슝 하고 날아와서 장전.
인간을 돕는 신은 없습니다.
私は誰にも負けたりしない。
험난한 세상에서 고통 없는 그곳으로.
分離する。
願いは食材、祈りは灯火。
천벌 집행. 아!
으아, 멀미 났어.
로보비, 긴급 출동이다!
전투 모드로 전환합니다.
문을 열겠어요.
일곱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どの手でお祈りするんだっけ。
전투를 속행할 수 없습니다.
로보비, 긴급 출동이다!
전투 모드로 전환합니다. 전투를 속행할 수 없습니다.
천벌 집행.
하늘을 침범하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ちまちませずにドーンと行くぜ。行くぜ。 제게 정비해야겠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マジかよ。
시스템 기동.
출격한다.
아, 현기증이. 인간을 돕는 신은 없습니다. 야짜에! 험난한 세상에서 고통 없는 그곳으로.
이탈 현장.
아! 이게 슬픈.
머리가.